슈의 만두 만들기. 자, 황진이 고향 만두. <laughs> 황진이와 만두와 슈. 정말 아무 연관 없는 세 개가 한꺼번에 모이면 이렇게 끔찍한 혼종이 나오는 거죠.
쥬니어 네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것도 한번 해봤을 텐데. 아, 맞, 마, 일단 만두를, 만두 피를 펴서 만두 속을 넣고 만두를 쪄. 만두를, 만두피를 놓고 만두를 펴서 만두 속을 넣고 만두를 쪄. 만두피를 놓고 만두피를 펴서 만두 속을 넣고 만두를 쪄. 자, 쪄, 둘, 셋. 익은 거야? 익은 거야? 너 왜 안 넣어줘? 왜 안, 왜 안 넣어줘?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떡만두! 떡만두! 뭐, 뭐, 버려야 돼? 아, 언제 이거 만두? 이것도 버려야 돼? 어, 언제 이거? 어, 만두가 사라진다! 만두가 왜 사라져? 만두가 왜 사라져? 마, 만두가 왜 사라져? 아니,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만두 찜기가 만두를 먹으면 어떡해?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아니, 이게 왜 날 따라다녀? 자, 떡국에 두 개, 라면에도 두 개. 아, 시끄러봐 좀. 왜 돌아가? 나 이거 읽는데 정신 사납게. 아니, 사람이 글씨 읽고 있는데 옆에서 이거 브르르 이거 돌려대고 있어. 개빡치네. 자, 놓고 미, 만두 미리 미리 다 펴놓자. 이렇게 해가지고 더 내려, 더 내, 그렇지. 자, 어느 정도 돼야 익, 익는 거야, 근데? 익은, 익은 거임? 아, 이게 안 익었대. 이게 안 익었대. 완전 어이가 없어. 아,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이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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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 더 세게, 불 더 세게. 파워, 파워. 아, 쪼그라들어. 아, 아, 개 어려워. 이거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야, 너는 가만히 보고만 있고 내가 다 하냐? 어? 니도 해. 와서 거들어. <laughs> 불, 불 조절 좀 해줘, 너가. 아니면 만두 피를 피던지. 자, 만두가 이, 언제 이거? 지금? 이건가? 아, 아, 이것도 안 익은 거면 도대체 무슨 만두가 먹고 싶은 거야? 아니, 이 정도면 익었지. 도대체 무슨 만두가 먹고 싶은 거야, 얘는? 어? 어?
만두에 윤기가 흘러야 해요.
만두에 윤기가 흘러야 돼요? 알겠어요. 자, 자, 지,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그렇게 만들면 만두 맛없다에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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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만들어라 해 물결표 물결표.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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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해! 알았다 해! 자, 만두, 왜 이렇게 느려? 윤기, 윤기, come on! 그렇지! 아하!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너, 늦었어, 늦었어. 아, 만두피 근데 왜 이렇게 없어? 자, 하나 버리고, 이거 버리고, 얘 가고요, 그쵸? 잠깐만. 십 원? 십 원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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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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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기 도는데 왜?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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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더 강하게, 불 더 강하게, 윤기, come on! 너, 어, 오케이, 세이브, 세이브. 아니, 이거 하고 십 원 받아나? 개억울하네, 진짜. 야, 윤기! 어, 사라지면 안 돼. 만두 사라지면 안 돼. 둘, 셋, 둘, 둘, 셋, 윤기. 오케이, 나이스. 아, 자. 아이고, 만두 배치도 겁나 헷갈리겠. 왜, 왜, 왜 X야, 왜 X야? 윤기가 도는 게. 아, 저거 아직 아니구나. 자, 속, 속, 만두 속 채우고. 아, 만두 사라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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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다. 빨리, 만두, 만두 빨리 이거 주세요. 빨리. 윤기, come on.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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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이 만두 받아줘! 만두 받아줘! 아, 여기. 아, 이거 아니건데? 어. 아, 잠깐만. 쉴 틈 없어요, 여러분. 지금 개빡겜 해야 됩니다. 배그 탑 텐 수준의 집중력으로다가. 아, 불을 안 켰어. 자, 불은 파워있게 켜주고요. 둘, 셋, 둘, 둘, 셋. 윤기 come on. 어, 사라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유로, 여유롭죠? 여유롭죠? 자, 둘, 셋, 둘, 둘, 셋, 짠! 윤기. 그렇지. 넣고, 둘, 셋, 둘, 둘, 셋, 윤기. 둘, 셋, 짠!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 완전 공장 가동했죠? 슈팩토리 가동했죠? 자, 둘, 셋, 둘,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그, 그, 자, 속 넣고, 둘, 셋, 둘, 둘, 셋, 만두, 만두피 씌워주고, 윤기, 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펴주고, 넣어주고, 쪄주고, 펴주고, 넣어주고, 윤기 짠! 그렇죠. 자, 해서 펴주고, 넣어주고, 윤기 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쪄주고, 자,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죠. 자, 넣어주고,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넣어주고, 펴주고, 만두 넣어주고, 자, 둘, 셋, 윤기 짠! 그렇죠? 펴주고, 넣, 이렇게 해주고, 또 윤기 짠! 그렇죠? 넣어주고, 자, 쪄주고, 채워주고, 만두 펴주고, 속 넣어주고, 만두 속도 채워주고, 윤기 짠! 사라진다! 아! 와!
좋아할 시간이 없어 지금. 어, 바로 시작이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 저거 세 개 아니야? 세 개짜리 아니야 저거? 와, 일단 불 최대로. 불은 항상 최대로. 자, 펴주고 넣어주면, 아니 왜 꺼, 불이 꺼졌어? 불이 꺼졌어. 불이 왜 꺼졌어? 불이 꺼졌어. 아, 불이 왜 꺼져? 불이 꺼지지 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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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자, 윤기, 윤기. 야, 저거 하나 버려. 어쩔 수 없어. 저거 하나 버려. 아, 아, 이 만두도 버려. 아, 손이 너무 급해요. 둘, 셋, 윤기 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살았으면 됐어. 넣어주고. 아니, 만두가, 만두가 나만 하질 않아요. 만두 좀 그만 먹어라 얘들아. 둘, 셋, 윤기 짠. 둘, 셋, 윤기, 윤기, 윤기. Come on. 오, super save. Super save. 넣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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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넣어주고, 펴주고, 속 넣어주고, 쪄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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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집었어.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안 돼, 아, 아, 한번만 봐주세요. 아, 개 어려워. 아, 이래놓고 백십 원 벌었어, 내가. 펴주고, 넣어주고, 해주고. 자, 불, 불, 불 파워 최대로. 아까 이 탄에서 불이 꼬여서 그래. 자, 윤기 짠이죠?
힘내세요.
아, 타버렸죠? 하지만 일 레벨은 괜찮아. 윤기 짠이죠? 자, 넣어주고, 자, 윤기 짠? 오케이. 넣어주고, 펴주고. 자, 둘, 셋, 윤기 짠, 그쵸? 자, 넣어주고 펴주고면 딱 윤기 짠 딱 돼. 그러면 이거 다시 해주고, 넣어주고, 채워주고, 펴주고, 속 넣어주고, 윤기 짠? 그치. 자, 넣어주고, 해주고, 펴주고, 채워주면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떡만두국 두 개죠? 오케이. 자, 해주고, 넣어주고, 또 해서, 그러면 또 윤기 짠이야. 그렇지. 완전 이제 잘하는 거임. 자, 해주고, 해주고, 딱 윤기 짠이죠? 그 다음에 속도 채워주고, 넣어주고, 자, 만두 펴주고, 그렇지. 와, 레벨 일 클리어 너무 쉽잖아. 자, 이거, 자, 좋아할 틈이 없어요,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쓴 겁니다. 자, 불, 불 최대로! 불 최대로. 그렇지. 자, 윤기 짠. 그렇지. 해주고, 넣어주고, 펴주고, 자, 속 넣어주고, 넣은 다음에, 자, 윤기 짠. 그렇죠? 그 다음에 넣어주고, 펴주고, 자, 윤기 짠 넣으면은, 오케이. 자, 만두국 하나 나가고요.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손님 받아라. 자, 윤기 짠 넣어주고, 자, 만두피 펴주고, 자, 윤기 짠. 속 넣어주고, 쪄주고, 자, 채워주고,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죠? 넣어주고, 펴주고, 자, 만두피 펴주고 넣어주고, 자, 빨리 해서 윤기 짠! 그렇죠? 자, 만두가 소멸돼서는 안 돼. 자, 펴주고 윤기 짠! 그렇죠? 자, 넣어주고, 자, 넣고, 자, 펴주고 또 속 넣어주고, 여기다 찌는 순간 윤기 짠! 그렇죠? 넣어주고, 펴주고, 속 넣어주고, 윤기 어느새 어느새 윤기. 아, 잠깐만, 맞나? 맞나? 저기 세 개 들어갔나? 자, 몇 개 넣었어 나? 야, 자, 잠깐, 야, 몇 개 넣었어? 몇 개 넣었어 나? 저기 세 개야? 두 개야? 두 개야? 세 개야? 세 개, 오케이. 자, 넣어주고, 자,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막아, 막아, 막아. 이거 디펜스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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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더 빨리. 아, 만두 사라지면 안 돼. 넣어주고, 채워주고, 펴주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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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좋아할 틈이 없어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밀어주고, 어, 자, 쪄주고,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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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 불 켜, 불, 불 최대로 빨리, 빨리 한 번에, 빨리 한 번에. 자, 둘, 셋. 자, 윤기 하나, 둘, 그렇지. 펴주고, 넣어주고, 쪄, 쪄주고, 또 펴주고, 넣어주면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그 다음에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자, 펴주고, 넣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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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꼬였어, 꼬였어, 아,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만두 사라지면 안 돼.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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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떻게든 막아. 아, 하나만 막자. 저거 하나 보내자. 어쩔 수 없다. 저 가, 저거 하나 보내. 늦었어, 늦었어. 으, 아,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아, 만두 사라진다. 만두 사라진다. 만두 사라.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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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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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자, 침착해, 침착해. 둘, 셋. 그렇지. 어, 어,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만두 쪄야지. 아, 아, 둘, 셋, 여기, 짠. 자, 다시, 다시 침착하게 펴주고, 넣어주고, 윤기, 그렇지. 펴주고, 펴주고, 넣어주고, 윤기 짠. 그렇지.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넣어주고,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펴주고, 넣어주고, 둘, 셋, 윤기 짠. 그렇지. 아, 사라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열심히 만들게요. 만두 열심히 만들게요. 안 돼, 나 말고 만두 열심히 만들게요. 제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만두 네 개를 어떻게 만들어요, 제가. 나으리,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제가 만두만 만들고 살았는데 한 번에 네 개를 어떻게 만듭니까? 나으리.
Kind of man with a certain reputation to alleviate the cash from a whole entire nation. Take my loose change and build my own space station. Just because he can. Ain't no refuting or disputing. I'm a modern Rasputin. Subcontract disputes to some brutes in Louboutin.